햇살마저 숨을 고르는 시간, 고요한 아침의 북촌입니다. 담벼락을 타고 내려오는 햇살처럼 마음도 사르르 풀려갑니다. 북촌의 시간은 바람을 따라 흘러갑니다. 옛 길을 걷는 지금 과거와 현재가 포개지는 듯합니다. 말없이 서 있는 돌과 나무들조차 이곳의 이야기를 알고 있는 듯합니다. 누군가의 하루가 이 골목에서 시작되고 또 끝나겠지요.
진짜 너무 예쁘다.
한옥을 제대로 이제 요만큼만 오시면
예. 태종 때 이런 <laughs> 이 견칫돌로 바뀌었어요. 견칫돌.
아, 진짜 미치겠다.
이거는 견칫돌.
여기 오시면 이제 더 멋있어요.
아, 진짜.
이거 견칫돌이라 그래요.
이야. 너무 예쁘다.
조각.
네.
그다음에 이게 한옥.
와, 이건 진짜.
이 고요한 담장 너머 수백 년을 견뎌낸 숨결이 지금도 살아있습니다.
원장님, 이 집이 최신식으로 개조한 한옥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게
느리게 걷는 발걸음마다 오래된 기와의 속삭임이 따라옵니다.
아무나 살 수 있는 집이 아니네, 진짜.
여기에서 보세요. 와, 이게 집들은
자연의 풍경에 감탄하는 코시남 일행들.
저 나무 봐요, 나무. 와, 세상에.
담백한 풍경 사이로 문득 떠오르는 옛 추억처럼 이 거리는 그렇게 마음을 두드려옵니다.
이렇게 해서 북촌이.
네. 다 북촌. 저기 꼭대기 이제 저기 넘어갑니다. 3층동.
네네, 3층동. 사간동도 저쪽이죠? <laughs>
기와 하나, 돌 하나에도 손길이 스며 있습니다. 오랜 시간 그 자리를 지켜온 견칫돌은 한옥의 품격을 고요히 말해주고, 겹겹이 쌓인 지붕은 햇살을 머금은 채 세월의 무게를 품고 있습니다. 바람결에 흔들리는 나뭇잎조차 이곳의 고요한 이야기를 들려주는 것만 같죠.
요거는 이조 시대 게 아니고요. 견칫돌이에요, 이거는. 개견짤 써가지고 개 이빨처럼 생겨서 이렇게 뾰족하다 그래서 견칫돌이에요. 저 삼각형 된 거. 근데 여기 진짜 엄청 비싸겠는데요?
옛날에 여기가 이회창?
아, 여기요? 아. 우와, 여긴 좋죠. 현무암. 이거, 예, 현무암.
현무암.
비싼. 좋은 거 다 갖다 놨네, 그냥. 와. 나무들이 그냥, 이야.
이제 다시 길 위로 나섭니다. 시간은 짧았지만 오래도록 마음에 남을 것 같습니다. 돌아가는 발걸음마다 방금 지나온 풍경들이 조용히 등을 토닥여주는 듯합니다. 이 거리의 아름다움은 화려하지 않아 더 깊이 스며듭니다. 그리고 다시 일상의 길로 이어지죠.
지난번에 서촌보다는 확실히 부자들이네요. <laughs>
아, 서촌보다.
차원이 좀 달라요.
다르다.
네.
서촌은 중인들이니까.
네.
네, 완전 다르네.
이쪽은 양반 그쪽이라서
예. 이
규모가.
확실히
사람들은 뭐 열심히 글을 안 썼겠네.
네.
<laughs> 그쪽은 누악문학이 있는데.
네, 여기는 없어요.
야, 여기는.
돈이 많으니까.
거기는 막걸리의 파전이고 여기는 이제 안동소주 이상은 먹을 수 있는.
야, 맞아. 안동국시 이런 거.
안동소주 맞아요.
서촌과 비교해 보았을 때 한층 부유해 보이는 북촌.
그러니까 대부분은 저기 헌법재판소
네네. 네.
예.
그쪽으로 해서 북쪽만 이렇게 한옥마을이라고 도는데
아, 예.
네, 네.
여기까지 올라와 봐야 아 이게 왜
네, 그렇죠.
아,
그렇지.
북촌인지를 알겠죠.
여기까지 올라와. 가회동까지 와요.
여기가 가회동이에요?
네네.
오.
아이고,
가회동.
저까지, 저,
동이 여기는 금방금방 바뀌어요. 딴 데보다.
이거 돈이 작더라고요.
아, 옛날에 살던
그래도
맞아요.
데라. 아.
아 이거
그래서 조금만 돌아보면 동이 바뀌어요.
바로
뒤에 가면 삼청동, 삼청동 조금 더 가면 사간동?
예.
<laughs> 네.
아, 옛날 사람들은 이렇게 작게 구분을 했나 본데요.
네네.
그렇죠. 이제 되게 동이 좀 작죠.
예. 아, 참. 기가 막히네.
그리고 여기는 관리를, 나무부터 다 관리를 너무 잘해놨어.
잘 해놔서.
길거리 풍경 하나하나에도 나오는 감탄.
소나무도 색깔이 달라.
달라, 달라. 다 달라.
품격이 달라요.
달라요.
소나무 피부가 달라. 껍질이 달라. 껍질이. 완전히 이거
달라, 달라.
보톡스를 좀 맞고 좀, 이야.
조경수도 네.
잠시 멈춰선 길목 위에서 북촌의 풍경을 다시금 되새깁니다. 신호를 기다리는 이 짧은 순간마저 이곳에선 고요한 여운이 됩니다. 걸음을 다시 옮기면 또 다른 장면이 기다리고 있겠죠. 어디를 바라봐도 시간이 머무른 듯한 이 풍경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옛날에는 북쪽이 잘 됐는데 요즘은 강남 뭐 다 남쪽이 다 잘 되잖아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도시의 남쪽이 다 잘 돼요. 전 세계 북반구에 보면은 영국도 런던의 남쪽이 더 부자고 북쪽으로 스코틀랜드 좀 가난하잖아요. 우리나라도 남쪽이 잘 살고 대부분 남쪽으로가 더 곡식이 잘 돼서 그런지 다 잘 사는데 여기는 안 그런데요. <laughs> 요 센터로 봐서 북쪽이 더 잘 살아요.
네, 여기 가회동이
끊이지 않는 북촌 감탄.
누가 내놓겠어, 이거 한번 지키면 평생 가지고 있어도.
그러니까 안, 이사를 안 가는 거야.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살다가 다른 데 못 가.
아, 그렇죠.
답답해서 못 살아. 네.
아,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이 어디 갈 데가 이제 더 이상 없는 거죠, 여기밖에. 이야.
그리고 안에 내부도 자기들 입맛대로 스타일대로 다 개조를 조금씩 하니까 겉에 외관은 안 건드는데.
아, 그렇지. 목 건드리는 것도 있죠, 또 한옥은.
네네네, 네네.
오설록으로 가던 중 발견한 한 출판사.
전두환 아들이 하는 출판사예요.
아, 맞아, 맞아, 맞아요. 김영사.
아,
출판사.
전두환 대통령 아들이 하는 출판사.
아, 시공사 아니에요?
아니, 김영사.
시공사?
김영사가.
김영사예요? 나는 잘못 알고 있었는데. 시공사라고 알고 있었네.
오.
시공사?
네, 시공사로 알고 있는데. 왜냐면 우리 애기들 어릴 때 책을 좀 많이 사줬는데 시공사였는데 나중에 에라이 하고 <laughs> 알고서 내가 에라이.
뭐 라면 먹다가도 라면 저 농심 라면이 누구 거라고 또 안 먹고 그런 거 똑같으네. 아,
그 책이 좋은 게 너무 많이 나오니까.
이것도 조형물인 것 같은데, 험악하다.
네, 네. 근데 이게요, 비리가 많아요.
그렇게 했어요. 이게 뭐 험악해. 이게 유고 로디논, 이거 뭐야? 아, 사람 이름이 스위스 사람이네. Sunrise East Journey. 저 뭐, January? January네. 동쪽 월요일, 아, 저 1월달 해가 뜬다? 이게 뭐야, 이게.
1월달 일출. <laughs> 왜 근데 왜 애가
어우, 이게 스웨덴에서, 어우, 험악해라.
흉악하네.
흉측하다, 흉측. 이런 게 저기 나 들어서 가지고. 응?
여기
갓쓴 사람이 들어있어야지. 아우, 기가 막히다.
좋아. 좋아.
예.
오, 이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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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진짜다, 이거.
거리에 있는 소나무에 또 감탄을 한다.
이 규모가 달라요, 서촌이랑.
와.
여기 보세요. 와.
소나무 피부가 아주 그냥 보톡스를 맞아가지고 그냥 반질반질반질하네.
이쪽이, 이쪽이, 저기네.
와.
여기는 적송을 다 심었네.
그러니까 이제 적송.
저쪽 보고, 저쪽.
비싼. 와.
와.
적송의 숨결이 고요히 말을 겁니다.
트리.
가로수조차 차별적으로 심었네.
가회동 성당을 감싸 안은 적송들이 마치 오래된 기도처럼 이 거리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붉은 빛이 감도는 나무결 사이로 시간이 조용히 흐르고 있습니다.
가회동 성당이야, 이거. 와, 세상에. 가회동 성당으로 왔네.
아, 여기도 유명한 성당인가요?
엄청 유명하죠, 여기도.
아, 그래요? 응.
이것도 굉장히 역사가 있을 것 같은데.
김수환 추기경이 교장 선생님. <laughs>
1927년에 지어진 가회동 성당은 북촌의 시간 속에 깊게 뿌리내린 신앙의 공간입니다. 오늘은 교황 레오 14세의 선출을 알리는 포스터가 그 벽면을 조용히 밝히고 있네요. 가회동 깊숙이 자리한 이 작은 성당은 한 세기 가까운 시간을 품고 오늘도 조용히 기도를 이어갑니다. 가회동 성당을 지나 계속 걷는 코시남 일행들. 좀 더 빨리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걷는다는 게 이렇게나 즐거운 일인 줄 몰랐습니다. 발걸음마다 눈도 귀도 참 행복했습니다. 조용한 골목을 지나자 문득 사람들로 가득한 거리에 다다릅니다. 말소리와 웃음소리가 북촌의 공기를 흔들고 이국적인 얼굴들 사이로 오늘 하루의 북촌이 살아 숨쉽니다. 이렇게 사람이 많은 이곳은 북촌 한옥마을입니다. 조용할 줄만 알았던 골목이 수많은 사람들로 북적이는 모습을 마주하니 또 다른 풍경처럼 느껴집니다. 이방인의 말소리, 셔터 소리, 호기심 어린 눈빛이 뒤섞인 이 거리엔 과거와 현재가 나란히 걷고 있습니다. 수백 년을 지켜온 한옥의 처마 아래 누군가는 지금 이 순간을 사진에 담고 또 누군가는 그저 천천히 마음에 담습니다. 복잡한 일상 속에서 잠시 벗어나 찾은 이 마을은 단순한 관광지가 아닌 누군가의 삶이 이어지고 있는 곳입니다. 이곳이 특별한 이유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고 있다는 걸 걸음을 멈췄을 때 비로소 느끼게 해주기 때문이겠지요. 이 골목 끝에선 또 어떤 풍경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천천히 걸은 이 길 위에 향기로운 쉼표 하나가 곧 놓일 듯합니다. 먼저 가서 기다리고 있는 코시남과 엠마, 그리고 오설록.
일단 이 오설록이 그냥 티 마시는 공간인데
오설록?
네, 네.
그냥 구경 삼아서 한번 보고 이거 설명 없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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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구경 오설록.
오케이.
북촌의 정취를 그대로 품은 차향 가득한 오설록. 계단을 따라 천천히 올라가며 이 도시가 품고 있는 또 하나의 풍경을 마주합니다. 고개를 들면 겹겹이 이어진 기와 지붕이 시야를 가득 채우고 그 위로 흐르는 바람과 햇살이 이 순간을 더욱 깊게 만들어줍니다. 이곳은 단지 차를 마시는 곳이 아닙니다. 잠시 멈춰서서 눈으로는 풍경을, 마음으로는 시간을 음미하게 되는 자리.
기가 막히다. 아, 기와를 여기서.
이야, 여기서 내려다보니.
야, 여기서 볼 수 있네. 야.
그저 조용히 앉아 있는 것만으로도 북촌이라는 이름이 조금 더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따뜻한 찻잔을 손에 감싸 쥐는 순간 바깥에서 불어온 바람 속에 담긴 오래된 기와 지붕의 향기가 은은히 마음을 채웁니다. 겹겹이 이어진 지붕과 담장은 수백 년 동안 이 자리를 지켜온 듯 햇살과 그림자를 번갈아 품으며 오늘도 묵묵히 시간을 말해줍니다. 차창을 한 모금 들이키면 세상의 분주함이 조금은 멀어지고 오직 이 골목의 고요함과 지나온 세월의 이야기가 귓가에 머뭅니다. 우리가 앉아있는 이 자리에서 도시는 느리게 흘러가고 북촌이라는 이름은 조금 더 특별하게 다가옵니다. 이 순간은 차를 마시는 자리가 아니라 시간을 음미하고 풍경을 마시며 스스로의 마음을 되새기는 작은 쉼표와도 같습니다.
여기 있을게요.
왜요?
Season greeting.
아이.
방금 보는 것보다 이게 더 좋아.
오늘의 북촌 풍경은 짧았지만 마음속엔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담장과 기와, 그 고요한 시간은 이제 우리의 기억 속에 머뭅니다.